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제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예비하신 가장 선한 길로 나아가게 하시고 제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의 삶 속에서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붙잡고 의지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저의 말과 행동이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과 용서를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주님께 감사하며 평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